이렇게 투톤으로 해가지고 가방을 만들어 볼게요. 움직이지 않게 링의 중간을 잡아주신 다음에 체인 하나, 둘, 셋. 한길 긴뜨기로 무늬를 만들 거기 때문에 한길 긴뜨기에 기둥코 체인 3개를 만들어줬어요. 실 감아서 가운데에 바늘 넣고 한길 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 둘, 세 개. 이 부분을 당겨주시면 조절이 돼요. 그 다음에는 다시 한길 긴뜨기 3개. 체인 3개, 한길 긴뜨기 3개. 하나, 둘, 셋, 네 개의 무늬를 만들고 나면은 실을 이렇게 당겨서 가운데 부분에 원을 모아주세요. 가운데 부분을 모아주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는 체인 하나를 하시고요. 체인 3개를 해서 처음 했던 무늬하고 연결하게 되면 빼뜨기를 해서 코너에서 다시 무늬를 만드셔야 되거든요. 그럼 이 부분이 조금 두툼해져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체인 하나 하고 실 감은 다음에 하나, 둘, 세 개의 기둥코를 했던 곳에 바늘을 넣어서 긴뜨기로 그냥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빼주세요. 그러면 바늘이 코너의 중앙에 와 있거든요. 이렇게 해놓고 나서 여기서 다시 하나, 둘, 세 개의 기둥코 만들고 한길 긴뜨기 두 개를 해주시면 돼요. 처음에 시작할 때에는 기둥코 만들고 한길긴뜨기 두 개만 한 다음에 그 다음 코너 부분으로 넘어갈 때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체인 3개. 다시 실 감고 같은 자리에 한길긴뜨기 3개. 체인 3개를 한 코너는 이 가방이 끝날 때까지 한길긴뜨기 3개에 체인 3개에 다시 한길긴뜨기 3개, 이 패턴이 반복적으로 이어지면 돼요. 다시 코너 부분이기 때문에 같은 무늬를 반복해 주시면 돼요. 코너 하나, 둘, 세 개를 하고 나면은 제일 처음에 시작됐던 코너 부분으로 오게 돼 있어요. 그러면 여기에서 실 감고 한길긴뜨기 3개를 해주세요. 하나, 둘, 세 개. 그러면 제일 처음에 무늬 만들었던 데하고 연결하면은 아까처럼 체인 하나 하고 실 감은 다음에 기둥코 했던 하나, 둘, 세 번째 코인에다가 이렇게 바늘 넣어서 한꺼번에, 그래서 정중앙으로 오게끔 해 놓으시면 돼요. 근데 여러분들 중에서 느슨하게 보이는 게 좋으시면 여기에 체인 하나를 하면서 가셔도 상관없어요. 일단 저는 체인 안 하고 그냥 계속 갈게요. 하나, 둘, 세 개. 그 다음에 다시 한길긴뜨기 두 개. 무늬와 무늬 사이에는 항상 한길긴뜨기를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 코너와 코너 사이에 이제 무늬 하나가 만들어진 거예요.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를 이렇게 해줬어요. 그 다음에는 제일 처음에 코너 무늬를 했던 곳에 오거든요. 그럼 다시 실 감아서 한길긴뜨기 3개 해주세요.
그리고 나면 제일 처음에 했던 무늬하고 연결하기 위해서 체인 하나, 그리고 실 감은 다음에 하나, 둘, 세 번째 기둥코 했던 곳에 바늘 넣고 긴뜨기 한꺼번에 이렇게. 다시 세 번째 단에 올라왔을 때에는 코너 부분은 그대로 계속 올라가는 거예요. 똑같이. 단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가 만들어진 거거든요. 그럼 그 다음 단에서 코너는 똑같이 한길긴뜨기 3개에 체인 3개에 한길긴뜨기 3개가 이 코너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 다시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 이렇게 되게 되면 무늬가 점점 커지면서 사각이 되거든요. 제일 처음에 시작된 부분으로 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13단을 짰어요. 코줄임을 할 때에는 홀수에서 해야 되기 때문에 11단이나 13단 또는 15단 정도에서 이제 코줄임을 시작하시면 되거든요. 체인 3개를 해서 연결하면서 이 색깔을 이제 마무리를 하고 색을 바꿀 거예요. 이렇게 해서 빼뜨기 연결하고 13단을 떴기 때문에 이 부분의 패턴 무늬는 13개예요. 그래서 13개의 가운데 7번째에다가 이렇게 마크 표시를 해주셔야 되거든요. 만들어진 정사각형의 중심 부분에다가 이렇게 마크 표시나 실로 표시를 해주셔야 이 부분에서 이제 코를 줄여가면서 가방의 높이로 올라갈 거예요. 지금부터는 회색 실만 갖고 쓸 거기 때문에 안쪽에서 실을 이렇게 빼주시고요. 그 다음에 바깥에서 쓰던 실하고 해서 이렇게 두 겹을 만들어서 이제 떠주시면 되거든요. 코너에 바뀌는 실을 걸어놓고 체인 3개, 코너에서 체인 3개를 하고 한길긴뜨기 2개를 해줬어요. 그 다음 다시 실을 감은 다음에 무늬와 무늬 사이에 한길긴뜨기 3개씩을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개의 무늬를 뜨고 난 다음에 일곱 번째 무늬를 뜰 때 보시면은 마크 표시 앞뒤로 이제 일곱 번째 무늬하고 여덟 번째 무늬가 만들어지거든요. 이때 이제 코줄임을 하셔야 돼요. 한길긴뜨기 모아뜨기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래서 실을 감은 다음에 제일 처음에 한 번, 그 다음에 여기에다 바늘에 걸어 놓고 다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세 개를 다 바늘에 걸어주세요. 그러면 넘어온 코하고 걸린 코하고 네 개를 동시에, 자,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세 개 모아뜨기를 해주시고요. 마크를 지나서 옆에 있는 무늬에 가서도 똑같이 이렇게 해서 한길긴뜨기 하나, 둘, 세 개를 다시 모아서 떠주시면 돼요. 지금까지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다 하나하나 떴잖아요. 그래서 세 코가 됐는데 여기에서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한 코로 만들어서 모아준 거예요. 그러니까 코가 줄어드는 거죠. 그 다음에 다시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하나씩. 마크 표시가 되어 있는 곳 앞에 오면은 다시 코줄임을 하시면 되거든요. 한길긴뜨기 처음 한 번, 다시 처음에, 자, 이렇게 해서 네 개를 동시에, 그리고 마크 표시가 되어 있는 곳을 지나서 그 뒤에 하나, 자, 이렇게 해서 세 개를 하고 나면 여기에서도 동시에, 자, 이렇게 해서 다시 코줄임을 해줬어요. 그리고 나면 그냥 한길긴뜨기 세 개. 무늬를 뜨고 나서 코너 부분에 오면은 다시 한길긴뜨기 세 개를 해주세요. 그런 다음에는 처음에 했던 것처럼 체인 하나 하고 실 감아서 이렇게 해서 긴뜨기 하나를 해서 다시 가운데 부분으로 오면은 여기에서 체인 3개 하고 한길 긴뜨기 2개.
가운데 부분에서 한길긴뜨기 3개 모아뜨기를 하면서 코줄임을 했기 때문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가방의 부분이 꺾여져요. 꺾여지고 이제 지금부터는 높이가 만들어지는 거기 때문에 계속 같은 방식으로 중앙 부분에서 한길긴뜨기 3개 모아뜨기를 양쪽에서 해주시면서 쭉 올라가면 되고, 코너 부분은 처음에 시작했던 것처럼 계속 만들어 주시면 돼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마크 표시되어 있는 부분에서 양쪽에서 제일 처음에 코줄임을 했잖아요. 그 다음에 지금 이 부분에 코줄임 한 곳 옆에 오면은 다시 똑같이 한길긴뜨기 3개 모아뜨기를 해야 되기 때문에 한 번, 둘, 세 개 하고 한 코에, 그 다음에는 다시 옆으로 가서 마크가 있는 가운데 부분은 무늬를 만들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실 감은 다음에 옆에 가서 모아뜨기, 원하시는 높이까지 같은 방식으로 모아뜨기로 짜주시면 돼요. 원하시는 가방의 높이까지를 짜고 나면은 기성품으로 끈을 다셔도 되고요. 바로 연결해서 끈을 만들어도 되고, 고리를 달고 끈을 연결해도 되거든요. 고리 만드는 방법도 설명해 드릴게요. 원으로 된 고리 4개를 저는 준비를 했고요. 이렇게 꺾어져서 올라오는 코너 쪽에 왔을 때 이제 고리를 달아줄 거거든요. 코너 부분에 무늬가 되잖아요. 그때 한길긴뜨기 하나, 둘, 그리고 세 번째에 이렇게 한 번만 하고 나서 이 두 번째에 있을 때 고리를 연결할 거예요. 바깥쪽에 보이게끔 해놓고 여기에서 고리 넣고 그 다음에 이 두 개를 동시에, 그 다음에는 체인 세 개를 했기 때문에 체인 하나, 그 다음에 체인 두 개, 그 다음에 체인 3개, 이렇게 체인 3개를 이렇게 연결을 그냥 시켜줘요. 그 다음에는 다시 실을 감고 뒤에 부분에서 한길긴뜨기 3개를 할 때 처음 부분만 한번 하고 다시 맨 마지막 부분에서 이렇게 연결시켜 주면은 이 부분에 고리가 이렇게 단단하게 연결이 되거든요. 그리고 나머지 한길긴뜨기 2개를 코너 쪽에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세 개의 고리는 코너에서 같은 방법으로 연결이 됐지만 맨 마지막 고리 부분은 처음에 한길긴뜨기 3개를 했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이제 연결을 하면서 마무리해야 돼요. 처음에 한길긴뜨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세 번째 한길긴뜨기에 처음만 해주고 똑같이 연결. 그 다음에 체인 하나, 그 다음에 체인 2개, 그 다음에 체인 3개. 그 다음에는 한길긴뜨기 하나를 하는 게 아니고 되어 있기 때문에 한길긴뜨기 3개를 처음에 했기 때문에 이 부분에서 그냥 빼뜨기로 똑같이 연결을 해주세요. 그러면 이 부분도 이제 고리가 된 거고, 여기서는 이제 실정리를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